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TV 이교수입니다. 자, 우리 SGA 올해 7월부터 9월까지 끝없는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주주분들의 가슴을 뜨겁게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정말 이런 종목은 저도 오랜만에 보는데요. 자, 저희 이교수의 가족분들은요, 7월 24일부터 7월 29일까지 구독자분들과 매집이 들어가면서 이번 비트플래닛 상호 변경 시점에 1차 매도가 들어갔고요. 무려 92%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해버리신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자, 일단은 아직 일정들이 남아있죠. 남아있는데 제가 9월 10일 어제죠. 임시주총에서 비트플래닛으로 사명을 변경하는 일정을 하나 지나쳤기 때문에 1차 매도 진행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어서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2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겠도록 하겠다라고 말이죠. 자, 지금 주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2차 매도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이 차트를 보면서도 보수적으로 접근하시지 못하는 분들에게 제가 무슨 설명을 더 드려야 할까요? 농담입니다. 차트가 전부가 아니죠. 자, 지금 SGA는 투자 자금들을 비트코인 매입 전략에 투자하면서 완전히 새로운 신사업 영역에 발을 걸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신사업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한 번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우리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2846-3448번으로 코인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SGA 2차 매도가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가 일단 전략 자체를 완벽하게 친 비트코인 포지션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디지털 자산 전문가 경영진을 선임해서 본격적인 글로벌 비트코인 전략을 실행한다고도 밝혔고요. 기관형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으로 자리 잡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이번에 700억 규모의 거래로 SGA 지분 62%의 인수 절차가 완료됐죠. 자, 여기서 신규 출자자로 UTXO 매니지먼트가 참여했는데 잘 들으셔야 돼요.
UTXO 매니지먼트는요, 지금 미국에 본사를 둔 비트코인 매거진의 투자 부문으로 트럼프 대통령 암호화폐 정책 고문을 맡고 있는 데이비드 베일리가 이끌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플래닛 슬로건이 글로벌 상위 10대 기업 비트코인 보유사로 성장하는 거고요. 지금 어떤 영역으로 발을 들이려는지 눈치채셔야 됩니다. 자, 그러나 제가 7월 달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요, 수익 보는 사람과 물리는 사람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떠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매도가 있죠. 매도. 자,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에 맞춰서 매도를 하지 않게 되시면은 사이버머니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일정이 명확한데 우리가 그림의 떡으로 두지는 말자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치고 올라갔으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 나오고요. 다음 일정의 텀까지 이런 식으로 N자형을 그려가면서 상승을 하는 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정에 맞춰서 꼭대기가 아니라 어깨 높이에서는 매도를 하고 나와야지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1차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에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최고점을 안내드리지 않았어요. 임시주총에서 상호명 변경 나오니까 시가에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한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저도 잡지 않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번이고 100번, 1000번의 수익을 보여드리더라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이 다 무너집니다. 저도 물리게 되는 거고요. 우리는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 투자를 하는 목적이 뭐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타점을 잡고 나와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인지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항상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건데 지겹지 않으신가요? 자, 이번에도 이렇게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라도 내 주머니로 챙겨 가실 건지는 우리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코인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죠. 하지만 4시간, 6시간 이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나 SGA 주주 맞고 네 영상 시청하고 있다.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번 2차 매도가랑 신사업 일정까지 일석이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영상 뒤편 보시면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것보다 얘네만 알아가셔도 우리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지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는 거라니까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이유까지 안내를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 좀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살펴보면 한미반도체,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한미반도체 매수가 63,000원에 했었고, 자, 지금 최고가가 12만 7천원, 12만 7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3차 추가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60% 이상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기술투자, 이거는 계속해서 슈팅 나와주면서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만원대가 넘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 6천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상승 추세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94%가 넘어가고 있죠. 자, 다음 현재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도 장기 보유로 가져가야 된다고 제가 1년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단기간에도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인 만큼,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11만 2천원에서 매수가 추천을 드렸었고, 지금 50만원, 50만원이 훨씬 넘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수익률이 무려 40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좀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46-3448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냐? 9시 이전에요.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좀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단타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문자 메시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하거나 갭상승 물량 잡을 수 있도록 보시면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여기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들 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게 되면요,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하루에 10%씩은 무조건 꼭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들처럼 차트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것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자료라고 문자로 자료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자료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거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